안녕하세요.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중급사활로 네 문제를 준비했고요. 같이 한번 풀어볼 건데요. 오늘 문제 전부 다 흑차례예요. 자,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흑을 살리기 위해선 어떤 수순이 필요할까요? 정말 간단해 보이지만 생각을 조금 해보시면은 어, 은근히 만만치 않다 하실 수도 있어요. 자, 바로 볼게요. 일단 모양을 보니까 가운데 흑은 완벽한 한 집이 있죠. 그럼 요 밑에 있는 백 한 점, 요 돌만 잡아주면 돼요. 사실 이 밑에 있는 이 백돌이 없었다면은 흑은 절대로 살 수가 없는 모습이죠. 그런데 이 밑에 백 한 점이 있기 때문에 이 돌만 잡으면 살아갈 수가 있어요. 이 돌을 잡는 방법은요, 왼쪽을 막아도 되고 오른쪽을 막아도 되죠. 어느 쪽을 단수를 쳐도 백을 잡, 잡을 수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그냥 단수를 쳐서 백을 잡으면은 안 돼요. 왜요? 백이 그냥 이렇게 뻗어주고 따내고 두 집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 두 점을 키우거든요. 흑이 따냈을 때 먹여치기를 할 수가 있죠. 이러면은 결국 흑이 따내더라도 왼쪽 약점 지킨 다음에 이게 옥집이 되면서 흑이 잡혀요. 그쵸? 큰일 났죠. 자, 다시 한번. 자, 그러면은 여기서 따내고 백이 먹여치기를 했을 때 이 위쪽을 끊어가는 건 안 될까요? 안 돼요. 이게 끊더라도 백이 따내면서 단수를 치면은 다시 잡고요. 따내면은 다 받아줘요. 따내면은 또 다시 이어주고, 이 왼쪽 오른쪽 전부 다 옥집이 되기 때문에 흑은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처럼 그냥 단수를 치는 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를 왼쪽으로 단수를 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역시 마찬가지죠. 이것도 백이 두 점으로 키워서 죽이고요. 따낼 때 다시 한번 먹여치기로 옥집을 만들어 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흑은 이 한 점을 그냥 단수를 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미리 교환을 해야 되는 수순들이 있겠죠. 그게 뭐예요? 바로 이 왼쪽, 요 막고 있는 백 한 점에 대한 선수 활용을 해줘야 돼요. 그 자리가 바로 여기. 이게 젖혀져 있는 돌이 있어야지만 이제 백이 이을 때 이 밑에 한 점을 잡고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일 번에 있는 돌이 있으면은 백이 키워 죽이기를 못하니까요. 이 사 번 자리 착수 금지죠. 못 둬요. 자, 하지만 이거 역시 정답은 아니에요. 왜요? 젖혔을 때 백이 약점을 그냥 있는 게 아니라 먹여치기를 다시 하잖아요. 따내면 다시 먹여치기를 하고, 그죠? 요거 끊어봤자 따내고 아까 요거 밑에 옥집옥집 되는 거였죠. 확인을 하셨었죠? 이렇게. 어차피 안 돼요. 결국 이거 그냥 젖히게 되면은요, 백이 두 점으로 먹여치기를 하면서 계속 옥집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럼 결국 이 먹여치기를 못하게 해야 되잖아요. 이 시간을 주면 안 돼요. 자, 그래서 흑이 어디를 두냐고요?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여기. 먼저 끊어가는 게 정답이에요. 자, 요게 정답이에요. 자, 보세요. 끊으면은 이제 백이 밑에서는 뭐 어떻게 둘 수가 없어요. 이렇게 두던 이렇게 두던 요걸 두면 이렇게 단수를 쳐가지고 백을 잡을 수 있고요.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밑으로 단수를 치면서 역시 잡고 살아가겠죠. 그러니까 저수에 대해서 백은 흑 한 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 이때 삼 번의 단수 이렇게 되니까 백이 먹여치기를 못하죠. 백은 이 한 점을 따내야 되고요. 그때 오른쪽을 막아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즉 오늘 이 문제의 정답, 먼저 끊어서 선수 활용, 또다시 선수 활용, 그리고 마지막 오 번까지 살아갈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요, 요 일 번 자리에 끊는 수를 화-, 어, 생각을 해보니까 아까 전에 우리가 살짝 지나왔던 곳에서 비슷한 맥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보너스 문제 하나 드릴게요. 흑이 일 번으로 끊지 않고 여길 먼저 막았어요. 자, 그러니까 아까 두 점을 키웠었죠. 이때 이걸 따내니까 먹여치기를 해서 죽었단 말이에요. 근데 따내지 않고 여기를 먼저 끊는다면 어떻게 할까요? 정답도처럼 똑같이 이렇게 잡을 때 따내고 이렇게 살아가는 결과로 흘러갈까요? 아니요. 흑이 삼 번 자리 끊었을 때 백은 사 번으로 좋은 수가 있어요. 흑을 잡는 아주 아주 멋진 수. 자, 찾으셨나요? 정답은 있는 거 아니고요. 뻗는 것도 아니에요. 자, 따내고 먹여치기 할 때 요 두 점이 잡히면 안 되죠. 자, 정답은 사 번으로 요렇게 입구자. 그러면 밑에 두 점은 따내봤자 다시 딸 수가 있고요. 왼쪽 단수를 못 치니까 뻗어도 막혀서 흑이 잡혀요. 그리고 흑이 밑에서 단수를 치는 거는 계속 백이 이걸 잡으면서 이 선에 있는 돌만 살아가면은 결국은 흑이 옥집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일 번 자리 오른쪽을 치고 나중에 끊어가는 거는 입구자로 버티는 수가 있기 때문에 실패. 먼저 끊어야만 흑을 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여기서 그럼 방금 했던 것처럼 백이 이렇게 입구자를 먼저 가는 걸 생각할 수도 있죠. 이거는 이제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으로 단수를 치면 돼요. 백이 두 점을 키워 죽여서 옥집을 만들 때 일, 이 번의 교환이 있으니까 이 귀를 잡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백이 이렇게 오른쪽 키워 죽이기를 못하는 거죠. 결국 사 번으로 잡고 흑이 살아간다는 거 여기까지 기억해 주세요. 자, 첫 번째 문제 여기까지 알아봤고요. 다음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되게 간단하게 풀려요. 흑을 살리는 문제. 자, 간단한데 잘 보셔야 돼요. 자, 정답 확인해 볼까요?
어, 흑은요, 두 집을 만들기 위해서는 무조건 요 가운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돼요. 그런데 하나만 잡아서는 살아갈 수가 없죠. 무조건 둘 다 잡아야만 살 수가 있어요. 즉, 이게 이렇게 치면은 백은 오른쪽에 있는 돌 연결하니까 흑이 죽는 거고요. 또 오른쪽을 이렇게 단수 치는 거는 이 두 점이 살아가니까 안 되겠죠. 자, 또 양단수를 치는 거는 백이 요 한 점을 살려나가면서 역시 흑이 잡혀요. 그래서 흑은요, 이 백이 양쪽 다 여기 이 번 자리, 사 번 자리 갔을 때 양쪽 다 막을 수 있도록 바로 이렇게 장문을 씌워야 돼요. 그러면은 나가도 막고 나가도 막고 백을 잡을 수가 있겠죠. 그쵸? 백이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거 역시 다 잡고 살아버리면 되니까요. 자, 일 번으로 장문을 이렇게 정직하게 씌워버리면은 이게 호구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실패입니다. 정답은 바로 이 자리 양날일자 자리예요. 자, 다음 삼 번 문제 볼게요. 자, 이번에도 역시 흑차례 백을 잡아주세요. 자, 이 문제 되게 쉽다고 생각하고서 어, 틀리는 경우가 은근히 많아요. 자, 요 급수 한 중급 사활은 난이도가 한 삼 급에서 십 급이거든요. 요 급수대에서 풀 때 은근히 잘 틀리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정말 쉽게 생각해서. 자, 일단 사활의 기본 두 가지, 궁도를 줄이는 것과 급소자리, 치중 가는 것 두 개를 생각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 궁도를 줄이는 자리는 요 아래쪽 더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요. 요 바깥에 공배 메우는 게 궁도를 줄이는 거죠. 근데 이건 누가 봐도 안 되잖아요. 생각할 것도 없고요. 자, 그래서 흑이 둘 수 있는 자리 딱 하나, 치중밖에 없어요. 이거 첫수 여기밖에 없어요. 그죠? 자, 그때 백이 이 한 점을 단수를 못 쳐요. 이렇게 치면은 요게 환격도 걸리고요. 또 흑이 그냥 있기만 하더라도 삼궁도가 되니까 안 되죠. 결국 백은 여기를 이어줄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가장 많이 틀리는 유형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삼궁도 만들었다 이거죠. 자, 근데 이게 삼궁도가 아니죠. 잘 보면은 백이 왼쪽 한 점을 따낼 수가 있어요. 이걸 따내는 순간 이건 빅이 돼요. 그죠? 여기도 곡사궁, 왼쪽도 곡사궁. 흑이 들어갈 수가 없는 상태로 빅으로 백이 살아버리는 거죠. 자, 그럼 흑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때 삼 번으로 이걸 잇는 게 아니라 왼쪽에 한 점을 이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일 번과 이 번의 교환 때문에 백이 바로는 못 살고요. 또 두 집을 만들 수가 없죠. 이걸 끊을 수가 없어요. 자충이니까. 결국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흑이 같이 이어주면서 삼궁도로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요 세 번째 문제 정답은 치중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어가는 게 정답이었고요. 요 일 번으로 치중 말고 이렇게 단수를 치신 분들도 계시겠죠. 이거는 백이 한 점을 따냈을 때 아까처럼 빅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실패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문제 볼까요?
자, 백을 잡아주세요. 어, 은근히 이게 귀에서 막 흑이 이런 소목의 형태에서 백이 침투해가지고 나오는 그러한 장면이에요. 자, 여기서 지금 백이 요 자리 요거를 갖다가 젖혀서 살자고 한 상황인데요. 잘못 두면 이게 패가 나요. 패가 만들어지지 않도록 잘 잡으셔야 됩니다. 자, 정답 바로 확인해 볼게요. 보통은 젖혔을 때 막죠. 그 다음에 이어주고요. 그럼 이제 흑은 백을 잡기 위해서 궁도 줄이기, 궁도 줄이기를 하게 되는데 결과는 백이 잡혀요. 궁도를 늘려도 치중을 가면서 잡을 수가 있죠. 자, 그런데요. 정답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흑이 일 번 자리 틀어 막았을 때 백이 바로는 못 살잖아요. 이어도 방금처럼 죽었고요. 이렇게 호구를 쳐도 치중을 가면서 죽어요. 그래서 백은 호구를 반대로 칠 거예요. 그리고 흑이 단수를 칠 때 이렇게 멍텅구리처럼 잡혀주는 게 아니라 백은 확 틀어 막아서 패로 버틸 수가 있다는 거죠. 결국 이게 패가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자, 흑은 그냥 잡는 수가 있어요. 그걸 찾아야 돼요. 자, 그래서 지금 그냥 막는 수 안 되고요. 패가 나니까 어디를 둬야 될까요? 자, 일단 첫 수는 사실 한눈에 딱 들어오시죠. 그죠? 방금 흑이 뒀을 때 백이 어, 뒀던 이 급소 자리. 뭔가 모양 자체가 자동차 오공의 형태를 이렇게 만들고 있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그쵸? 요렇게 자동차 오공의 형태예요. 이런 자동차 오공은 급소 자리가 딱 가운데니까 누가 봐도 여기밖에 없어요. 그쵸? 요 자리 치중. 백이 뒀을 때 흑이 뭐 다른 데를 막았을 때 역시 급소 자리 둬서 살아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치중을 먼저 가야 되는데 이제 백이 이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요. 흑이 여기를 막아도 되고 여기를 막아도 되고 상관없어요. 어떻게 하더라도 이제는 백이 급소를 빼앗겼기 때문에 살아갈 수가 없죠. 자, 요거는 귀곡사 형태가 되면서 백이 잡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혹시라도 귀곡사 정확하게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어, 초급자분들, 중급자분들 귀곡사 설명 한번 드릴게요. 잘 어, 들어보세요. 귀곡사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귀곡사라는 거는요, 이거예요. 백은 흑을 잡을 수가 없어요. 여기든 여기든 단수를 치는 순간 삼궁도가 되니까 백은 둘 수가 없겠죠. 백은 손 빼고 다른 데 둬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흑은 이 백을 잡기 위해서 이 아래쪽을 이런 데를 나중에 다 막아요. 당장은 안, 안 두는데, 그 다음에 이제 흑은 이 백을 잡으러 갈 때 이걸 메워야겠죠. 아래쪽은 직사궁이 되니까 못 들어가요. 그냥 살죠. 그래서 흑은 이 왼쪽 곡사궁의 형태를 만들 거고요. 백이 따낼 때 치중을 이 자리를 가요. 왼쪽은 백이 살아요. 그래서 오른쪽에 치중을 가게 되고, 백은 두 집을 만들기 위해서 이걸 집어넣을 수밖에 없는데 패가 되는 거예요. 자, 즉 결과가 뭐예요? 지금 흑이 이 백을 잡으러 가면은 패가 되는 거예요. 자, 하지만 귀곡사의 규칙은요, 패가 아니라 이 백이 그냥 죽는 걸로, 포로가 된 걸로 쳐요. 왜 그러냐고요? 어, 흑이요, 이걸 잡으러 가면은 패인데 이 상태로 그냥 가만히 놔두면 얘는 포로로 처리하는 거예요. 그 이유 이제 설명드릴게요. 바둑을 얘를 이제 귀곡사 형태를 이 상태로 그냥 가만히 놔둬요. 놔둔 상태에서 바둑을 끝까지 다 둬요. 공백까지 다 메웠고 바둑이 끝이 났어요. 그 다음에 이제 흑이 이거를 들어갈 건데 팻감이 있잖아요. 백의 팻감들이. 그러니까 못 들어가죠. 그래서 백이 어, 팻감 쓸 것들을 흑이 자기 집을 메우면서까지도 다 메워줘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백돌이 어, 죽어있는 게 있었다. 근데 걔가 살아날 공간들이 있으면 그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없애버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서로 흑도 팻감을 없애고 백도 팻감을 싹 다 없애게 되면은 결국 팻감이 제로 상태가 되겠죠. 그 상태에서 이제 흑이 이걸 잡으러 가요. 자, 하자. 패. 자, 따내고 들어가서 패가 되는데 백이 살기 위해서 집어넣죠. 흑이 따냈을 때 패가 됐어요. 어, 근데 백이 팻감 쓸 게 없네요. 팻감을 없앴더니 자, 이게 되는 거예요. 결국 이 패는 흑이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다. 이게 한국 규칙이에요. 중국 규칙은 다르고요. 중국은 네가 놓고 따먹을 거면 놓고 따먹어. 대신 포로로는 안 칠 거야. 놓고 따먹어. 이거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규칙, 일본 규칙은 어, 이거는 귀곡사는 죽은 걸로 쳐요. 자, 그래서 어, 요 자리 요 자리 없죠. 자, 이렇게 치중을 들어간 다음에 이걸 틀어 막아서 귀곡사를 만들어 잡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삼 번으로는 아래쪽 오른쪽을 막아도 똑같아요. 밀고 나가서 여기를 뒀을 때 이렇게 젖히고 뻗고 귀곡사 형태가 되는 거예요. 이것도 귀곡사, 이어져 있어도 귀곡사. 흑의 곡사공 형태로 들어갈 수 있는 모양이 나오면은 귀곡사가 되는 거죠. 대신 들어가면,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이게 들어가 있으면은 이거는 바깥에 공배가 다 메워졌을 때 패가 되는 거니까요. 자, 여기까지 귀곡사 설명까지 어, 이렇게 귀곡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